네?
우리 지금 어디 가죠?
지금 맛있는 반찬을 배달하러 가요.
네, 갑시다.
아들들 데리고 왔어요.
누구요?
아, 우리 애들들. 여기 학교, 여기 학교.
핵이요?
예, 여 마을 학교 여기.
무엇이라요?
예, 반찬 이렇게.
아, 이 밤에 아이고 나가 당신 네가 닌 것도 모르겠다.
예, 예, 예. 요건 그 금요 이따가 한 거니까요. 예. 내일 아침 이렇게 한 끼 잡수세요.
그래 일부러 이리 오셨어.
이렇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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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, 힘내세요. 예. 자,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밥 한 그릇 먹을 수 있는 힘만 있어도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우리 할머니를 축복해 주시고 또 오늘 우리 주니퍼 가족들이 함께 와서 이렇게 반찬을 배달하고 갑니다. 하나님 할머니를 축복해 주시고 남은 생에 건강하게 하시고 이 세상 것 다 잊어먹어도 하늘의 천국 소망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돌봐주시옵소서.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아멘.
담고 있는데 그렇게 아저씨 갖고 있더만 그 계시오.
예. 뭐? 예, 예.
이제 본게 그래서 오셨구나.
그래요. 그러면 저희들 가보겠습니다. 예?
네, 가세요.
예. 할머니한테 한 말씀 해봐 다.
어머니 건강하고 오래 사세요.
예, 건강하고 오래 사시래요.
어두운데 오셔갖고 감사합니다.
누구야?
행복하세요.
네, 가요.
그래. 자.
가요, 어서 가. 네, 잘 가요.
안녕히 계세요.
잘 가요, 어두운데.
할머니 아들이 목사님 친구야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저렇게 혼자 남으셨어. 예, 나이가 들면은 근데 50년 후에 몇 살이야?
네?
50년 후에
61. 60.
각자 나이에 50을 보태봐. 몇이야?
61.
61이면은 60을 보태면은
네? 71이요.
71, 71세 되면은 이제 다 이제 저렇게 되는 거라. 예? 저 할머니는 지금 치매가 걸려가지고, 치매가 걸려가지고 할머니 어저께 봤는데 나 모르잖아.
아, 친구가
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는데 나 잘 모르는 거라. 그러니까 저 할머니 같이, 예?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뭐냐면, 할머니, 저 할머니가 치매로 모든 걸 다 잊어먹어도 하나님만은 잊어먹지 않게 해주세요. 그래야 돼. 또 밥 한 그릇 못 먹을 때가 오는 거야. 그렇지. 그래, 밥 한 그릇 얻어 먹을 수 있는 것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고 은총이고 그래. 예? 섬기면서 살았어야겠지. 이제 서울에 일산 올라가면은 우리 주니퍼 4학년 아이들은 1, 2, 3학년 아이들 예쁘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돌봐주고 또 언니들 이렇게 잘 돌봐주고 엄마 아빠한테 뭔가 이렇게 저런 날이 오기 전에 열심히 사람들을 섬기고 도와야 되겠지. 오늘 저기 그렇게 울고 나면은 더 너희들이 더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기분이 더 이렇게 좋아지는 거야. 그것이 하나님 주신 마음이라. 응?
예승이는 뭐가 가장 마음이 아팠어요?
할머니가 우리한테 고마워하시는 거랑 혼자 사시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
그렇죠. 할머니 허리 일어나시는데 허리를 못 피시더라. 나 참 마음이 아프더라 나도.
그렇게 될 건데 지금 착한 일 많이 하고 많이 배우고 예수님 많이 전해서 저렇게 같이 천국에서 다시 만나면 좋겠어요.
음,
아, 저도 어른이 되면 그렇게 될 거니까 지금 착하게 살아야 된다고 그런 거 배웠어요.
음, 음.
이런데 아프신 할머니들이 사는 걸 보고 조금 저도 하나님한테 기도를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고 또 그렇게 사시는 분이 있는지 몰랐어요.
열심히 사람들을 섬기고 도와야 되겠지. 예, 예.
네.